아유, 아유, 어, 감사합니다.
쌀이죠, 쌀.
네, 찹쌀.
그쵸. 음.
저도 한 잔 마셔도 될까요?
짠. 사장님도, 사장님도 한잔 하시죠.
아, 저는 안 됩니다.
안 돼요? 아. 짠.
짠. 여기, 여기서.
아, 이게 한산소곡주.
잘
이게 뭐예요? 뭐 뭘로 뭐가 들어갔어 그럼 여기?
삼화양조장.
찹쌀하고 누룩하고 물 세 가지.
어. 예. 외국, 외국 사람들이 코리안 보드카라고 그래요.
원, 원 재료가 들어가. 아, 맞아요.
진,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원, 향이 틀리.
여기서 술 제일 잘 먹거든요. 많이 보드카 매니아예요,
아, 그래요?
어, 지금 못 먹고 있네.
한국에서.
먹어
예.
자, 자,
먹어. 한잔 해.
예.
이거는 이제 갈아 만든 배하고 이제 칵테일에서 드시면은
아. 아, 기가 막히겠다.
맛있다.
이거 먹어가야겠다.
아, 어,
보드카보다는 데킬라 같은 느낌이에요. 팥, 팥, 팥. 약간, 아, 이 얘기하면 좀 싫어할 건데, 일본은 오모찌 따라서 오모찌만 비슷하게 만지죠. 야, 이거 맛있어. 아, 따로 또 있긴 있어. 어, 방금 뭐 시키면 사는 거 아니죠? 어, 약간 느낌이 오메기 느낌 나, 약간.
아, 안 되는데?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우시다 근데.
상큼하셔. 아, 너무 귀여우셔. 오메오메, 오메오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아, 오메오메는요, 어, 정통 오메기 떡을 겸하고, 그 다음에 제주도에 있는 농산, 농산물을 가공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현대 트렌드한테 맞는 여러 가지 크림 베이스를 넣어서 만들어낸 아이디어, 아이디어 상품이고요. 예, 지금은 이제 좋아하는 연령층이 유아에서부터 어른까지 남녀노소 안 가리고 되게 선호하는 상품이 됐어요.
음, 음.
두두 감귤, 오메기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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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귤, 녹차 크림.
다음엔 여기 뭐 해삼 같은 거 넣을 생각 없으세요? 해삼 전복 같은 거.
어, 해삼, 해삼 말고도 워낙 이제 그 지금 제주도에 나온 여러 가지 또 이제 곡류, 곡, 예, 곡류, 예, 곡류도 많고 이렇게 하시면 안에 통귤이 이렇게 그냥 들어가 있어요.
곡류 맞아요.
이렇게.
아, 진짜 통으로 들어가 있네.
예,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얼려 있는데 이게 과즙이 싹 나오면 더 맛있어요.
대박이다. 아, 터지는구나 이게 얼려서 응축되면 아 역시.
예, 요거, 예, 요게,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차갑기 때문에 좀 그런데 얼리서 거 이제 과즙이 나오면 떡의 쫀득함이랑 과즙이랑 되게 잘 어울리세요.
어, 어 그렇구나.
예, 한번
음, 음, 아 이건 어떻게 먹어 지금?
이거는 조금 더.
음.
그거 집어넣.
살을 한번 드셔갖고 그 살의 본연의 맛을 한번.
어, 난 뭐예요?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죠?
이거.
음,
어디서 찍는데?
저희 기업에서 네,
아, 같이 오신 거예요?
네, 저희 저희 회사
네, 같이 왔어요.
아, 그러시구나.
직원이에요.
잠깐만요. 이게 자르다 말았어요.
밥이 땡기신가요?
이거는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
제가 자르다 말았어요.
이거 한 10그릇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드셔보세요.
10그릇.
잠깐만요. 조금만 익은 것 같아.
국물이 국물이 막 짜진 않네.
먹기 힘들어.
음, 맞아요.